자, 유제 2-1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라. 자, 보자. 자, 12y 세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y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하기 전에 여기 제곱 먼저 풀어주면 4 마이너스 2제곱하면 4죠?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 자, 여기 옆에다 한번 써볼게요. 뭐 분수로 바꿔야 되니까 12y 세제곱 마이너스 2x 세제곱 y제곱. 그죠? 여기다가 나누기 곱하기 뒤에 거 역수 4x제곱 y제곱 분의 1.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잘 봐야 됩니다. 실수 많이 해요. 자, 앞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할 거야. 왜냐면 여기 다항식이니까 앞에 거 한번 곱하고 뒤에 거 한번 이렇게 분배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자, 숫자 먼저 4, 12 약분하면 3. X 없잖아. 그러니까 분모에 x제곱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y제곱이고 여기 y 3개 있잖아. 그러면 분자에 y 하나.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그냥 대충 썼잖아요. 그죠? 왜냐면 먼저 약분할 수 있는 거 먼저 쓰고 나서 다시 깔끔하게 쓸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마이너스는 지금 왔습니다. 2하고 4 약분해주면 분모에 2 남아. 그 다음에 x 3개, 뭐 분모에 x 2개. 그러면 분자에 x. 그 다음에 y제곱, y제곱 없어지겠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x. 자, 그럼 깔끔하게 써봅시다. X제곱분의 3y 마이너스 2분의 x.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죠? 2분의 1x나 2분의 x나 같은 말입니다. x하고 1 곱하니까 x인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 선생님이 이렇게 나누는 거 알려줬죠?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하는 거라고 했죠? 자, 2ab하고 14a제곱 b랑 약분하면 2, 14 약분하면 7, a 하나, a 2개, 분자 하나, bb 없어지고, 그 다음에 2하고 8 약분하면 여기 플러스입니다. 2하고 8 약분하면 4, a, b 약분식 다 되니까 그냥 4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하고 10 약분하면 5, a하고 a 약분하면 1, b하고 b제곱 약분하면 분자의 b. 따라서 7a 플러스 4 마이너스 5b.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유제 2-2번. 자, 6x제곱 y 마이너스 4xy 플러스 8y. 나누기니까 곱하기 바꾸고 뒤에 거 역수. 항상 똑같죠? 선생님은 풀이 방식 항상 같습니다. 자, 약분해보자. 마이너스 항상 있네, 그지? 얘가 마이너스 나누는 거니까. 그럼 얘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써줘야 되고, 2하고 6 약분하면 3. 다음에 x제곱은 없으니까 두 개가 살아남겠지. 그 다음에 분모 분자에 하나씩 있으니까 약분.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가 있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하고 4 약분하면 2. X 없는데 분자 하나 있으니까 써주고, yy 약분해주니까 1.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2하고 8 약분하면 4. yy 약분하면 1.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따라서 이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며. 그러면 따라서 a는 몇이야? 마이너스 3, b는 2, c는 마이너스 4. A, B, c를 다 곱하면 몇이 되죠? 24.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46페이지에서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